소개드리는 매물의 위치는 서울 세종고속도로의 서운입장 IC로 인해 많은 호재가 있는 서운면에 위치한 상가 건물입니다. 고속도로가 개통되면 교통량 증대와 함께 인구 유입이 늘어 투자용으로 가치가 높은 토지입니다. 현재는 인근 산업단지에서 일하시는 분들과 인근 골프장 손님들이 많이 방문해 주시고 있으며 추후 안성제 5산업단지가 입주되면 더욱 많은 분들이 찾아주실 것으로 예상됩니다. 조성되는 산업단지는 21만 평 규모로 지어지며 현대차 배터리 개발 시설이 입주 예정입니다. 대지는 525평이며 상가 건물은 60평으로 구성되어 있고 충분한 주차 공간이 확보된 상가 건물입니다. 상가 건물은 23년 건축된 상가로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신규 고속도로 개통으로 인해 교통 여건이 개선되고 산업단지 입주로 활기찬 안성 서운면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해당 상가 건물은 12억 매매가이며 관련하여 문의사항 있으시면 연락 바랍니다.